다시 할게요. 예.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, 더불어민주당 충남도당위원장 문진석 의원입니다. 아, 이번 폭우로 심각한 피해를 입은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 며칠째 계속된 폭우로 우리 충남 도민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. 단 이틀 만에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졌고, 어, 특히 서산 운산면에 사백십사 밀리미터라는 기록적인 강우량을 기록했습니다. 보령, 아산, 당진, 부여, 청양, 홍성, 예산에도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려 피해를 키웠습니다. 서산과 당진에서 세 명의 도민이 안타까운 목숨을 잃었고, 예산 사백육십구 명, 당진 삼백사십삼 명, 아산 이백구십 명, 총 천오백칠 명의 주민이 집을 놔둔 채 대피해야 했습니다. 경부선 철도와 도로 곳곳이 침수돼 통제되면서 일상생활과 경제활동은 거의 마비 상태에 이르렀습니다. 재산 피해도 심각한 수준입니다. 아, 농작물 피해는 일만 이천오백구 헥타르에 달하고 닭 오만 오백 수, 돼지 이백 두, 새우 백만 마리 등 농축산, 농축수산 전 분야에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정부가 신속히 대응하고 있지만 강수량이 전례 없는 수준이고 또 일부 지자체의 안전불감증이 겹치면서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. 심지어 기상청은 내일까지 충청권에 최대 이백 밀리미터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그야말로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. 지금까지 피해도 심각한데 폭우가 계속된다면 소중한 삶의 터전이 더 큰 위협에 놓이게 됩니다. 정부에 간곡히 호소드립니다. 빠른 시일 내 피해 지역을 특별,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 주십시오. 또 피해 복구에 사용할 수 있도록 예비비 편성도 서둘러 주십시오. 지금 재난은 지자체만으로 대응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. 하루하루를 버티며 망연자실해, 망연자실해 하는 주민들에게 국가가 함께하고 있다는 믿음을 심어주십시오. 오늘 이재명 대통령께서 모든 자원과 행정력을 총동원해야 할 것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대통령님의 의지가 충남 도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정부는 서둘러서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